아멘.
아멘.
이제 그렇게도 많이 무더웠었는데 어저께가 이제 삼복이었지요. 삼복이 지나고 나니까 좀 이게 조석으로 시원한 그런 바람이 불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아멘.
우리는 이제 좀 조석으로 마음이 좀 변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 신뢰할 수 있는 우리 주님은 영원토록 변치 않는 그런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믿고 따라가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할 수가 있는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우리가 이사야 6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는 이 말씀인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뭐니 해도 신앙이라 하는 것은 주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요.
아멘.
아무리 이제 우리가 교회를 왔다 갔다 해도 그냥 성경 문지방만 받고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아무런 이제 소용이 없는 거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이제 만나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또한 하나님을 잘 이제 받들어 섬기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사야 입장에서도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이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또한 들을 수가 또한 있게 되는 것이죠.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왜 웃시야 왕이 죽던 것을 언급했을까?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 반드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야. 저도 젊었을 때는 그냥 영원히 그냥 살 줄 알았는데 이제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주님 앞에 갈 때를 준비하고 더 믿음 가운데 잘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그 김윤호 목사님 말씀 가운데 그런 얘기하더라고요. 그분이 이제 지금 84세예요. 84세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동두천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자기는 이제 하나님이 세울 때까지 지속적으로 하는데 왜 그런가? 젊었을 때는 제대로 한 게 없다는 거예요. <laughs> 김윤호 목사님 말씀이 꼭 맞는 얘기예요. 그냥 주의 일을 한다고 열심히 방울 소리 내고 다녔지만은 별로 한 것이 없고 하나님 앞에서 죄 지은 것밖에 없더라고요. 저도 김윤호 목사님 말처럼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좀 살아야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새롭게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하늘에 높이 들린 곳에서 이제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그 옷이 영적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눈으로 아무리 봐도 하나님의 옷자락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영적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육의 눈도 있고 또한 영의 눈도 있고 다 있는데 육의 눈은 잘 보이는데 영의 눈이 이제 잘 안 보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더 하나님 앞에 깊이 나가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이 그때부터 들려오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스랍들이 모였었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렸다. 자기의 얼굴을 가렸다는 것은 왜 얼굴을 가린가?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볼 때 자기가 너무너무 수치스럽고 부족한 것이 많기 때문에 얼굴을 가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흔히 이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얼굴이 좀 뻔뻔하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왜 얼굴이 뻔뻔할까요? 내가 부족한 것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얼굴이 뻔뻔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전능하신 그 하나님, 정말 거룩하신 하나님을 볼 때는 주님 앞에서 얼굴을 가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서로 이르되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보통 이게 이 거룩하다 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 거룩하다 하게 되면 정말 거룩하실 때에 거룩하다는 용어를 쓰죠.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은 얼마나 거룩하기나 하기에 거룩하다를 세 번이나 언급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도다. 이같이 화답하는 소리로 말미암아 성전의 터가 요동하며 얼마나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이 성전이 그냥 온 천지가 다 요동하게 되고 이렇게 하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때에 내가 말하되 내가 망하게 되었구나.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함을 이제 보게 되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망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최고의 단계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되는가?
먼저 하나님의 그 위대하시고 거룩하시고 정말 웅장하신 그런 면을 우리가 보시게 되고, 두 번째는 그냥 그 보는 면이 끊어지기 전에 나는 망하게 되었다고 하는 그 부분이 또한 보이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주 옆에 나와서 이 두 가지 면을 꼭 보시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이제 늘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서 이게 되죠.
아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그 위대하심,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 것이죠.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보게 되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만나고 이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해 나갈 때에 정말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여서 우리가 이제 주님의 귀한 사명을 잘 이제 감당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멘.
계시록 3장 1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 말씀.
사데교회 사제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게 이 이사야와 같이 이런 하나님을 만나고 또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깨닫고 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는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을 때에 정말 살아있는 그런 생동감 있는 믿음이 되는 것이죠.
아멘.
그러나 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자의 행태가 어떤가? 바로 이 사데교회와 같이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제는 죽었다는 거예요. 보기에는 멀쩡하게 살아있는 것 같은데 다 죽은. 오늘도 이제 정말 요즘 보게 되면 이 교회들이 아주 살아있는 걸 보게 돼요. 그 뜨거운 찬양들이 어떻게 뜨겁게 열심히 하는지, 젊은 청년들이. 그리고 또 기도를 또 얼마나 열심히 또 하는지. 그걸 볼 때 우리 한국 교회는 살아있고 앞으로 소망이 있다. 우리도 이석호 목사님의 찬양이 얼마나 뜨거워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살아있는 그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요.
아멘.
예. 그러면서 또 이게 주의 종들의 그 말씀을 들어보면 정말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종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는 희망이 있고, 앞으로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셔서 우리 한국으로 하여금 이제 정말 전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나라가 갈라진 데가 어디 있어요? 독일도 벌써 오래전에 통일되었고 우리 한국 남아있는데 하나님이 이제 어떤 방법을 하시든지 하나님은 통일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여. 아멘. 할렐루야.
주님이 이렇게 아무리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안 될 것 같잖아요. 왜? 우리는 육신의 눈을 가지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은 희한한 방법을 통해서 통일할 수 있도록 인도해 나가시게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너무나도 신기하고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우리는 그냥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건들을 움직여가지고 인도해 주시고, 요즘 뭐 트럼프가 세계를 붙들고 이렇게 막 그냥 움직이고 있지만 아무리 그가 강하고 힘이 센 것 같아도 결국은 배후에서 하나님이 인도해 나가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 가지 사건을 주어서 또한 해결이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모든 것들이 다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죠. 다윗이 육척장신 골리앗 앞에서 골리앗이 얼마나 어마어마합니까? 지금도 그렇게 큰 키를 가진 사람이 없죠. 3m. 3m의 장신을 가지고 또한 그때 당시에도 아주 신의 무기를 가지고 이제 있고, 그러나 골리앗은 물맷돌 다섯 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도 이 다윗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믿음.
아멘.
이 골리앗은 너는 모든 창과 활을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전능하신 여호와의 이름, 할렐루야!
아멘.
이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이게 바로 살아있는 믿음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모든 문제로부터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자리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 보지요.
예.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사야는 구약 성도지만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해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꼭 같은 말씀으로 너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이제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얘기하죠. 그리고 사도행전 28장 19절 20절에서 바로 모든 제자들을 제자를 삼아가지고 아버지와 아들과 이름으로 성령으로 이제 세례를 주고 모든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바로 우리에게 살아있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주님이 부탁하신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주님을 만난 사람이 무엇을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요즘 방송을 보면서 어떻게 느끼냐면, 저렇게 젊은 청년들이 은혜를 받아가지고 지금 미얀마라든지 태국이라든지 필리핀이라든지 그런 데 지역에 들어가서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사역하는 걸 보면, 정말 믿음들이 대단한 믿음이다 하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이사야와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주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자리에 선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도 이게 정말 주님의 손에 붙들려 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런 사역도 해나가는데, 어떤 또 교회 보게 되면 저는 좀 그런 은사가 좀 부족한데, 교인들도 별로 없는데 노숙자들을 모아가지고 매일같이 점심을 해주면서 30년 동안이나 그렇게 하는 교회가 있는 거예요.
아멘.
야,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지 않고서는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게 각기 은사에 따라. 근데 이게 보니까 제가 그전에는 그냥 누구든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은사가 다르더라고요. 하나님이 각기 은사를 줘가지고 그 은사에 따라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죠.
아멘.
찬양을 잘하는 사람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수 있고, 또 이 전도라고 하는 것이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고 전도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은 또 열심히 또한 전도를 하더라고요.
아멘.
그리고 이제 그 연세중앙교회 그 집사님은 이제 제가 집이 동탄인데 동탄까지 와가지고 그 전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냥 그 전도지하고 사탕을 주더라고요. 이제 그냥 처음에는 주보하고 사탕도 받았지만 나중에는 사탕만 받고, 제가 이게 목회자라고 하는 건 제가 이 얘기를 안 했지만은 앞으로 이게 요즘에 더워서 그런지 잘 안 하더라고요. 앞으로 만나게 되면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하죠. 이렇게 은사가 있는 사람은 신기하게 그 사람들도 만나게 돼요.
아멘.
아무나 만나는 것이 아니고 그는 전도의 은사가 있어야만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김흥진 목사님 그 참 전도의 은사가 있다는데 제가 감동이 됐어요.
예.
그러니까 이 전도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사람을 데려오고 전도하는 거예요.
아멘.
또 이제 찬양을 열심히 하는 또 종들은 또 열심히 또 찬양을 통해서 또 설교를 하고, 또 노숙자를 도우는 사람들은 또 노숙자를 도우고, 이렇게 각기 은사에 따라서 하나님이 음성을 듣고 주님의 임재를 만나서 이 사역을 이제 감당해 나가게 되는 것이죠.
아멘.
말라기 3장 8절 한번 보죠. 말라기 3장 8절 말씀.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내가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아멘.
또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특징이 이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아멘.
또 다른 사람을 구제하기를 좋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성도의 이름이 뭐냐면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 성은 100이고 이름이 10,000원이에요. <laughs> 어렸을 때부터 놀림을 많이 받았다 그래요. 그래 어느 날 하루는 이 헌금을 자기 이름대로 이름 100만 원, 그 다음에 헌금 액수 100만 원 그렇게 드렸다는 거예요. <laughs> 이름도 100만 원이고 헌금 액수도 100만 원이고 그렇게 헌금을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전부터 그 어떤 그 숨어있는 땅이 하나 있었는데 그 땅을 어떻게 팔라고 하는 소식이 와가지고 그 땅을 팔았는데 1억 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 1억 원 받아가지고 이제 1,000만 원을 또 11조 했다 그러는데 이건 뭘 가르치냐면 하나님 앞에 드리면 오늘 이 말씀 말라기 3장 8절 말씀대로 쌓을 것이 없도록 쌓아준다고 하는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는 원리가 그대로 적용되는 거예요.
아멘.
또 이제 우리 작은 딸이 참 신기하게 믿음이 별로 없을 것 같았는데 <laughs> 믿음이 있더라고요.
보험회사에서 보험금을 받았는데 또 11조를 200만 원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번에 대출을 받았어요. 대출을 받았는데 뭐 11조 안 돼도 관계없잖아요. 그죠?
네.
대출을 받으면 그냥 뭐 자기는 아닌데 대출을 받았는데 2천만 받았는데 200만 원이 또 11조 하더라고요.
아,
믿음이 저보다 아빠보다 더 좋아요.
어.
아, 어쩌면 그렇게 믿음이 좋은지. 그게 믿음이 좋더니 그전에는 지금 이제 딸이 뭐, 그 학부 졸업하고 난 다음에 다시 더 상담을 공부한다 그래가지고 이 공부를 좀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는 학과 수석을 못했어요.
<laughs>
근데 이번에는 학과 수석을 해가지고 이제 100만 원이 나오게 했어요.
아, 아멘.
신기하죠, 그죠? 예, 하나님 앞에 드리면 즉시 응답하세요. 그 전부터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 딸한테 응답을 했나 봐요.
아멘. 음.
그러니까 그렇게 실천해 나가죠.
아멘.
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
주여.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이렇게 되는구나.
아멘.
저도 이제 그 11조에 대한 간증이 하는 게 뭐냐면 결혼을 해가지고 우리 강 목사님이 양복을 국내에서 최고 좋은 양복을 해줬어요. 양복 기재를 이제 끊어와가지고 영등포에서 이제 양복을 지어가지고서는 이제 입은 지가 결혼 양복이 얼마 되지도 않았어. 얼마 되지도 않고 신발도 금강대야를 사주는데 살 때보다 더 멋있어. 이제 이 구두약으로 닦아가지고 번질번질번질해 신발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집에 두고 이제 직장에 나가는데 도선상이 와가지고 도둑놈이 와가지고 그 양복하고 구두를 그냥 그대로 가져가 버렸어요.
아,
이게 왜 그랬나 생각했더니 그 전에 계속 11조를 잘해오다가 그 이제 11조를 한번 빼먹었더니 하나님이 딱 값어치라는 거예요.
아이고.
아, 그 하나님 앞에 이 드린다고 하는 것은 그냥 지식적으로 그냥 주고 돈을 내고 받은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은 그 심은 대로 역사에 나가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 많이 드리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이 드릴 수 있는가? 그분은 체험을 계속해서 하고 또 체험을 하고 체험하다 보니까 아, 내가 그만큼을 드렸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대로 축복했거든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그냥 그 많은 돈도 그냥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더 많은 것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체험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것을 보시는 거죠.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를 만난 사람은 이렇게 변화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게 찬양 시간에 찬양을 드리는 것도 이 하나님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우리가 시간을 잘 지키려고 일찍부터 나와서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 일찍 나오게 하시고 또 열심히 주님 앞에 드리게 되면 하나님이 또 건강도 주시고 모든 것은 드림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체험을 해봐야만이 그것이 그대로 실천이 되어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나가게 되는 것이죠.
아멘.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6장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이런 축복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아멘. 주여.
우리가 정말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처럼 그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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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고 또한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이렇게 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점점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지게 되고 하나님과의 모든 것들이 먼저 사역이 열리게 되고 또 무엇을 해야 될지 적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우리 성도들이 먹을 것을 준비해주는 이 모든 것들도 우리 강목사님 어저께 그렇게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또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먹을 것을 나눠주는 이것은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에요.
네. 아멘.
이렇게 점점 사역이 이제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이사야처럼 주님을 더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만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새로운 사역을 주시고 그 사역에 더 또한 하나님 앞에 충성하면 또한 더 큰 사역을 주시고 점점 점점 사역이 이제 커지고 넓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역은 무궁하고 하나님이 어떤 사역을 우리에게 맡기시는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 나가요.
아멘.
지난주에도 저도 이제 은혜 받으러 사실은 저는 이제 저녁에 피곤해가지고 9시면 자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 강목사님이 어떻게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는지 은혜 받으러 좀 가자고 해가지고서는 우리 강목사님 일주일 내내 매일같이 이제 가서 은혜를 받고 저는 이제 월요일에 한 번 가고 또 목요일에 또 한 번 가고 두 번이나 갔는데 정말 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멘.
그 목사님의 설교도 아주 직접 하나님께 받아서 말씀을 잘 풀어가는 설교고 그 청년들의 훈련을 얼마나 잘 시키는지 그냥 찬양곡에 있는 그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찬양을 편곡을 해가지고 편곡을 하고 다른 성경 말씀을 집어넣어 가지고 하는데, 야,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열어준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열어주어야만이 그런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그렇게 일주일 내내 저녁에 뭐 한 1시나 2시 와가지고 여기 자는지 불구하고 아침에 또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런 사역을 해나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아멘.
우리도 이제 그렇게 해나갈 수 있게 하고, 또한 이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본을 보였던 이 사도 바울, 자기 목숨을 생명을 다해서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끝까지 순교해서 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것을 배우면서 또한 하나님 앞에 사실 이게 물질 문제는 그렇게 뭐 중요한 것이 아니지만 그래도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시험해 보라고 하는 이런 말씀 가운데 나에게 주어진 물질 또 한 가지 빼먹었네. 여기서 이제 말라기에서 얘기한 것은 11조와 헌물이에요. 저는 그전에는 이제 그냥 11조만 생각했는데 헌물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주시던 가운데 11조 외에도 그냥 뭉뚱이로 드리게 되는 것을 얘기하죠. 그렇게 되었을 때에 얼마나 하나님이 축복하시겠는가. 예를 이제 상계동에 있는 그 지하고 목사님, 그 박영근 목사가 인도하는 그냥 세미나예요. 우리 목요일날 세미나 하는 것처럼. 그런 세미나 이렇게 집회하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뭐 한 10,000원씩 헌금할 수 있고 좀 많이 하면 한 5만 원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지하 목사님 그냥 8천만 원을 그냥 갖다 드려버렸어요. 그 세미나에. 이게 바로 헌물이에요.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감동하셨을 때에 그냥 드려버리면 그 다음에 이시 목사님이 그냥 물건이 순식간에 몇백 평을 하나님 주시고 또 지금은 뭐 아주 수없이 많은 재물을 위해 하나님 허락해 주시죠. 이게 드리는 것은 손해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이 30배, 60배, 100배, 1000배를 주신다는 말씀이 그게 맞는 말이구나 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걸 체험해 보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아멘.
우리도 정말 하나님 앞에 체험을 해서 많은 것을 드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한 하나님 앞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주님 주시는 모든 하나님이 내가 이제 세미한 음성을 많이 들을수록 하나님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알게 하시니 그 세미한 음성을 많이 들어서 나에게 주시는 그 사명을 깨닫고 사명을 감동함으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